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전쟁 속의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전쟁은 영화의 한 장면에서 볼 때는 굉장히 흥미롭지만 그 전쟁을 체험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처참하고 몸서리치는 것이 바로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벌어졌던 동족산장의 전쟁이 벌써 이제 칠십 주기가 되었습니다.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되었어요. 어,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육이오 사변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고 또 역사 축에서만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전쟁을 기억한 사람, 경험한 사람들은 그 가슴 속에 지울 수 없는 상처와 아픔으로 기억되고 있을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무서운 포화 소리가 들리면서 천지를 진동하고 전쟁의 회오리 바람이 대한민국 서울에 남한에 몰아치게 되었습니다. 북한의 김정일이, 김일성이 북한의 적화통일의 야욕을, 남, 남한의 적화통일의 양욕, 야욕을 채우기 위하여서 수적으로 월등히 많은 병력을 가지고 남한을 침략하게 되었죠. 어, 북한의, 에, 북한의 탱크가 이백사십이 대의 소련제 탱크를 가지고, 어, 이백십일 대의 전투기를 가지고 각종 곡사포와 무기를 가지고 일제히 남한을 공격하였습니다. 당시에 남한이 가지고 있는 거는요, 탱크 한 대도 없었고 전투기 한 대도 없었어요. 굉장히 연약하고 부실한, 아, 그런 군대였습니다. 수적으로 월등히 열세한 우리의 국군이 전쟁을 맞아서, 어, 쉽게 너무나도 어이없게 밀려나게 되죠. 이 비극적인 전쟁이 삼 년 동안 계속되고, 어, 국군 및 유엔군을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에, 그 전쟁을 통하여 죽임을 당하고 고아가 되고 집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 우리 민족사에서 잊을 수 없는 전쟁이고 또 잊어서도 안 되는 전쟁이 바로 이 육이오, 어, 한국전쟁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전쟁을 우리가 겪어야 했습니까? 아, 왜 이런 전쟁을 막을 수 없었을까요? 어, 육이오 전쟁은 세계 제이 차 대전 이후에 세계 패권을 가지려고 했었던 이 소련의 스탈린의 한 작전 계획이었습니다. 북한을 남한에 침략시킴으로 말미암아 충돌하게 하고 미국과 중국, 중국이 충돌하게 하면서 소련이 그 사이를 그, 어, 틈을 타서 자신의 패권을 가지고 가려고 했었던, 그래서 전 세계를 공산화하려고 했었던 스탈린의 작전 계획이었습니다. 유럽을 하나하나 공산화를 통해서 속국으로 만든 이 스탈린은 아시아에 와서 중국의 공산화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반도를 장악하여서 아시아 전체를 손에 넣으려고 하는 아주 치밀한 계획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 소련의 허수아비 김일성은 스탈린과 치밀한 계획을 세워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소련군이 진출하자마자 군대를 북한에 양성하고 군비를 확충하고 일시에 남한을 적화 통일하겠다라는 철저한 계획을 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그들은 모험을 감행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첫째, 해방 이후 우리나라가 엉망이었습니다. 남한 사회가 완전히 엉망이었다는 거예요. 좌익과 우익 세력의 충돌이 하루도 쉴 날이 없었습니다. 진보와 보수가 날마다 싸우고 분쟁하면서 이 정치가, 나라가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에 남로당이 남한을 공산화하기 위해서 온갖 테러를 자행하게 되죠. 당시에 여수와 순천의 반란 사건들, 수많은 양민들을 학살하고 군경을 학살한 이루 말할 수 없는 비극적인 일들이 우리나라 가운데에 벌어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노동자들의 정치성 파업과 게릴라 활동으로 인하여서 사회적인 혼란이 점점 가중되었고, 그런 사태였기 때문에 누가 와서 공격하기만 한다면 우리나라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혼란 가운데 빠져있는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다가 천구백사십팔 년에 세워진 정부가요, 굉장히 유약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초대 대통령으로 세워지게 되는데 제일 공화국이 탄생하고 일 년 반 만에 육이오 전쟁이 발발했으니 여러분 일 년 반 동안 이 정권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고 갖춰진 게 하나도 없고 세워진 게 하나도 없고 나라의 기반을 갖출 시간도 부족하고 전쟁을 준비할 시간도 부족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전, 정신없이 사회 혼란 가운데 있었고 정부도 자리를 잡지 못하는 상태 가운데 있었는데 이북은 벌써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되자마자 소련군이 진출을 해서 김일성을 세우고 군비를 확충하고 침략에 대한 모든 일들을 다 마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아니, 우리나라 국내 정세도요 엉망이었어요. 정치 지도자도 엉망이었습니다. 이 지도자들이 적어도 일 년을 내다보고 앞서서 미리 한 발 앞서서 준비해야 되는데 그렇게 준비해야 될 사람들이 당시에 정권의 야욕에 빠져서 내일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한 치 앞도 알지 못하고 내다볼 준비를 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과 유익과 자신의 권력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바로 그 시대였다는 거예요. 아, 일 년 후에 역사상 가장 큰 비극이 일어날 것을 내다보지 못하고 국내에서 정당 싸움만 싸우고 있었다는 것은 민족적인 굉장한 비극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정치 싸움의 국방력을 등한히 하게 되었죠. 여러분, 국방력을 등한히 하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군인들도요, 어, 굉장히 안일함에 빠졌습니다. 어, 군 지휘부가 전쟁이 일어난데 아주 큰 요인을 제공합니다. 당시에 참모총장이었던 최병덕 소장이 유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그러니까 유시 이십사일이죠. 내일 전쟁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밤새도록 술 마시고 오늘 밤새도록 춤추고 술에 골아떨어져서 이십오일 아침에 전쟁이 났다고 전화를 하는데 받지를 않아요. 얼마나 술에 취해 골아떨어졌는지 아무리 전화를 해도 받지를 않는 상태로 인사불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육군의 참모총장은요, 총장은요, 전쟁이 났다고, 어, 전화에 불통이 날 정도로 울려대는데도, 어, 골아떨어져서 전화를 받지 않으니 뭘, 무슨 준비를 할 수 있겠습니까?
당시에 국방부 장관은요, 일요일은 아예 전화 받지 않는다고 이렇게 선포를 하고 엄포를 했습니다. 나 일요일은 쉬는 날이야 하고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일요일에 전화로 괴롭히지 말라고 하면서 전화통을 내려놓습니다. 아무리 전화해도 연결이 되지 않고 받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통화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시에 작전 실무 책임자가요, 며칠 사이에 이사가 갔답니다. 전쟁이 나면 전략을 세우고 그 전략을 실행해야 될 책임자가 이사가 갔어요. 어디 갔는지도 알지 못하고 집에 전화번호도 알지 못하니까 연락이 되지를 않는 거예요. 군, 국군 전체의 작전을 책임질 사람이 이사를 갔는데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고 그 집 전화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벽 네 시에 전쟁이 터졌는데 아침 열 시가 되어도 국방부의 지휘부가 설립이 되지 않아요. 아, 이렇게 엉터리 같은 아, 상황 가운데에 더군다나 유월 이십오일 주일이지 않습니까? 일요일 날 농촌 돕기 사업을 한다고 국방부의 삼분의 일을 어디로 보내냐면 휴가를 보냅니다. 농촌에 가서, 고향에 가서 일손들을 돌보아라. 국군들의 삼분의 일이 휴가가 나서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소련과 이북이 한국을 넘볼 만한 세계적인 환경을 제공하게 되는데 미국이 한국을 떠납니다. 미국이 한국을 떠났어요. 소련은 이북을 붙잡고 대남을, 이제 남한을 침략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미국이 한국을 떠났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말까지 해도 한국에는 미국 미 고문단 오백여 명만을 남겨놓고 다 철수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에 지켜줄 사람도 없고 보호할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는 거예요. 당시에 소련이 천구백사십구 년에 핵 실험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교만하고 거만해져 있는 때죠. 그리고 어, 중국이 공산화됐습니다. 어, 더군다나 천구백오십 년 일월 십이일 날에 미 국무장관 애치슨이라는 사람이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 기자보도하는 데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시아의 위기라는 연설을 이야기하는데 그 연설에서 한국과 대만을 미국의 방어선에서 제외한다는 이른바 애치슨 라인이라는 것을 선포를 합니다. 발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방위권이 어디냐면 전쟁이 났을 때 미국이 보호하고 방어한다는 데가 미국, 어, 일본의 오키나와에서 필리핀까지예요. 그러니까 한국과 대만이 제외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소련이 북한을 통하여, 어, 남한을 침략하기에, 그리고 북한이 남한을 침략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환경이 제공된 것이죠. 그래서 스탈린과 김일성이 남한을 침략하는데 천우신조의 기회가 왔다고 생각을 해서 결국에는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 빌미가 되지 않습니까? 완전히 대한민국을 배제하고 전쟁이 일어나도 미국은 모른 채 하겠다 그렇게 선언을 했으니까 그 말을 들은 북한이 아주 춤을 추면서 이제 우리 시대가 왔구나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게 결국에 오늘날 육이오 사변이 그런 복합적인 요인을 통하여 터지게 되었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렇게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는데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렇게 크게 세워진 이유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렇게 엉터리에 망할 수밖에 없고 모든 환경들이 다 우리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고 질 수밖에 없고 점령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완전히 망할 수밖에 없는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건재하게 살아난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일방적인 전쟁 속에서 우리 한국이 살아남아 지금의 시대에 이 북한보다 압도적인 경제력과 압도적인 문화를 가지고 세계적인 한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김일성이요, 한국을 일시에 점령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들이 계산에 넣지 않은 것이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었습니다. 만세전에 하나님은 한국을 아시아의 등불로 선택을 하시고 주님의 손으로 선택하셔서 이 러시아와 중국과 세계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작전을 먼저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망할 수가 없고 멸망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전쟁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기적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요, 그렇게 뒤로 물러났었던 미국의 신속한 참전이었습니다. 당시 애치슨 라인이 유효했어요. 한미 방위조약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참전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미군이 신속하게 참전을 결정합니다. 미국의 대통령 트루먼이 안전보장이사회를 소집해서 침략군에게 적대 행위를 중단하고 삼팔선 밖으로 철수할 것을요, 이십오일, 이십육일 새벽 네 시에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굉장히 발빠르게 일어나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이 전쟁의 모든 원조를 유엔군이 지원하고 미 공군과 해군으로부터 하여금 한국을 돕도록 아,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전쟁이 발발하고 일주일도 안 되어 일본에 주둔하고 있었던 어, 미군의 공군과 육군을 한반도에 파견을 하고 전쟁 중에 파견된 미군들만 사십만 명이 넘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군대를 파견을 해서 이 나라를 돕는 것이죠. 아, 특별히 트루먼 대통령의 신속한 결정 뒤에 누가 있었느냐? 빌리 그레엄 목사님이 기도하면서 간절한 호소로 대한민국을 구해야 된다고, 도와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한국이 공산당에게 점령당하게 되면 오십만 명에 달하는 당시의 크리스찬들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며 미국의 참전을 강력하게 요구하고 대통령에게 권고했던 것이죠. 어, 여러분, 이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헌신과 하나님의 역사가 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유엔 상임이사국의 참전도요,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십오일 열 시에 북한이 남한을 침략했다는 소식이 미국에 전달이 되면서 이 트루먼 대통령의 안전보장이사회 유엔을 소집하게 됩니다.
이십육 일 새벽 네 시에 유엔 안보리가 북한의 무력 공격을 침략행위라고 분명하게 규정을 했어요. 그리고 결한, 결의안을 통해서 삼팔선 이북으로 물러나라 요청을 합니다. 근데 북한이 이것을 무시하고 계속 남침을 하게 되죠. 그렇게 하자 유월 이십팔 일 날 제이 차 안전보장이사회를 열어서 북한의 무력 공격을 격퇴하고 한반도의 안전과 회복을 되찾는데 필요한 모든 원조를 제공할 것을 결의합니다. 이게 뭐냐면 파병을 결의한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고 삼 일도 안 돼서 하루도 안 돼서 이렇게 결의하니, 그리고 그 다음 다음 날 바로 파병이 결정된 것은요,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그러한 놀라운 신속한 결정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상임이사국이 영국, 프랑스, 중국, 소련이었는데 이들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었거든요. 그 중에 소련은요, 거부권을 행사할 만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문제는 북한 편인 소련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미국이 가장 걱정했던 이 나라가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었는데 그날 회의에 불참하게 돼요. 빠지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이 회의가 원활하게 진행이 되었고, 어, 여전히 그 소련이 왜 불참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신 줄로 믿습니다. 당시 유엔의 국가가 구십삼 개국이었는데 이 중에 육십칠 개국이 한국을 도왔습니다. 전 세계의 삼분의 이가 한국을 도와서 전쟁에 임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놀라운 기적은 무엇이냐면 이런 결정을 하는 동안에 북한이 서울을 점령한 북한이 삼 일 동안이라는 시간을 허비하고 낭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어, 북한이 서울을 점령하는 데 걸린 시간이 삼 일 일곱 시간 삼십 분입니다. 이 소중한 삼 일을요, 알 수 없는 이유로 주저주저하고 낭비하면서 이 국군과 유엔군의 반격의 기회를 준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놀라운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인천 상륙작전은 이 전세를 완전히 역전시키는 기적이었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에 남한, 남, 남쪽을 침략한 북한이 이십육일 날 임진강 일대와 의정부 춘천을 돌파하고 삼 일 만에 이십팔 일 날 서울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삼십 일에는 한강을 넘어서 칠월 육일에는 오산을 점령하고요. 칠월 이십사일에는 대전까지 내려와요. 그리고 칠월 말에는 목포와 진주를 점령하고 팔월에는 김천과 포항까지 점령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구십 퍼센트가 한 달 만에 다 점령이 되어버린 거예요. 한 달 만에 점령이 되었어요. 자, 이제 수중을 다 수중에 손을, 어, 다 이 나라를 수중에 넣었습니다. 이제 북한군은 낙동강 전선의 모든 전력을 집중하고 남은 지역만 점령하면 남한을 완전히 점령한다고 볼 수 있었어요. 근데 그 절박한 순간에 누가 있었냐면 맥아더 장군과 백선엽 장군이 있었습니다. 백선엽 장군이 그곳을 지키고 있었어요. 이들이 다 믿음의 사람이지 않았습니까? 한국전쟁 중에서 가장 치열한 전투로 꼽혔던 이 다부동 전투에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백선엽 장군이 그 순간 자신의 목숨과 모든 부대원의 목숨을 걸고 낙동강 전선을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가 북한의 세 개의 사단을 대하면서 일 대 삼의 전쟁을 하면서 하나님 이 전쟁에서 반드시 이기게 하여 이 나라를 지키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서는 그가 앞장을 서서 나아갑니다. 장군인데요, 뒤에 물러서지 않고 앞장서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를 따라라, 우리가 밀리면 우리나라를 잃어버린다. 끝까지 낙동강을 사수하고 내가 물러서면 나를 총살하라, 나를 쏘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가 앞장서서 이 나라를 싸우고 지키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해서 세 배나 많은 북한 인민군과 싸워서 그들을 저지하고요, 그들을 주춤하게 만듭니다. 그 일로 인하여 북한군을 지연시키고 그 순간에 누가 어디를 칩니까? 모든 관심과 집중을 이 백선엽 장군과 싸우고 있는 그 순간 가운데에 맥아더, 맥아더 장군이 인천으로 상륙작전을 성공시키게 됩니다. 허리를 찌르게 돼서 보급로가 다 끊겨버리게 되고 북한군들은 고립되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전쟁입니다. 왜냐하면요, 인천에는요 바다가 있지만 다 뻘이에요. 큰 배가 가면요 그 뻘에 처박힙니다. 처박히면 들어갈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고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게 절대 실패한다고 했었던 그 작전이요, 성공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성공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다른 나라에서 한국을 기꺼이 도와서 자신을 희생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프랑스에서도 군대를 보내게 되는데 이 몽클라르 중장이 한국전쟁에 참여하여 한국을 도와야 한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중장이거든요. 아, 당시에 프랑스가 세계 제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라가 어수선한 가운데 있었어요. 군대도 부족하고 사람들도 부족하고 당시에 인원을 모으긴 했는데 그 인원이 몇 명이냐면 육백 명입니다. 여러분 군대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육백 명은요 대대급밖에 안 돼요. 대대는요 대부분 소령이 맡습니다. 소령 뭐 많이 맡아야 중장, 중령인데 이 사람이 중장이면요 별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장군이 육백 명의 군대를 끌 수가 끈다? 아, 끌 수가 없다 그래서 나라에서 보내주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몽클레르 중장이요 스스로를 강등시킵니다. 이 중장이요 중령으로 별이 스스로 영관급으로 강등을 해요. 그래서 중령으로 스스로 낮아져서 한국 전쟁에 참전하여 이 전쟁을 참전을 도왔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스스로 낮아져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그가 한국전쟁에 참전하여 그 유명한 지평리 전투에서 승리를 이루어내게 되고 또 북한군을 저지하게 되는 것이죠. 프랑스 대대를 이끌면서 영하 삼십 도나 되는 추위 가운데 굴하지 않고 삼만 오천 명이나 되는 엄청난 중공군과 싸워서 오천여 명의 사상자를 내고 중공군이 뒤로 물러나게 돼요. 퇴각하게 돼요. 그 일로 인하여 한국전쟁의 또 전세를 역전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게 됩니다. 그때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는 그 경험이 없었다면 이 나라는 이미 다 점령당해서 신앙도 자유도 모든 것들도 잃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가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 결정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순간순간마다 복음의 씨앗들을 미리 숨겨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강림 주일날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이 땅에 일제강점기 이전에 이미 이미 하나님께서 복음의 씨앗들을 심겨놓으셔서 이 땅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 기도자를 세워놓으시고 어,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을 겪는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그 모든 환난과 어려움들을 주님께서 다 이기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복음의 씨앗을 심겨놓으셨고 그 일들을 통하여 우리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아, 감리교회 김창식 목사라든가 아, 또 장로교회 길선주 이기풍 목사 같은 일들을 통하여서 이 땅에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씨앗이 오늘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 심겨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아, 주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모든 환난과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서도 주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기도하고 깨어있는 일입니다. 잠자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게으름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나라가 도적같이 언제 임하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을 때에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깨어 기도하십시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깨어 있을 때 주님께서 임하시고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